네, 안녕하십니까. 주주친입니다. 잘 지내셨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런 장에선 이제 올랐다가 내렸다가 지금 굉장히 불안정하죠. 지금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너무 하나하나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 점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네, 잘 나가다가 처음에 이제 쭉 흘러내리면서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다음에 에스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일, 다음에 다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사로 어, 지금 삼 대 지수가 다 마이너스인 그런 상황을 보여줬고요. 자, 그래서 에스앤피 맵 한번 보시면요, 뭐 테슬라랑 뭐 거의 오늘 변동이 없었습니다. 변동이 없었고요. 좀 많이 떨어진 애들이 이제 뭐 엑슨모빌이라든지 이런 오일 섹터, 그다음에 헬스케어, 그다음에 뱅크, 금융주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많이 떨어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한번 보시면요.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뭐 사천삼백까지는 뭐 가겠다 이렇게 지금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히 제가 이거를 알면 떼돈을 벌었겠죠. 근데 제 생각에는 일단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아니면 요번 주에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또 이렇게 밑에 갭이 두 개 있다는 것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 하루하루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제가 이렇게 그려드린 추세선 이거 사천백팔십사 여기 위에 있죠. 요거를 정확하게 맞고 일단 조금 이렇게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를 어, 사천백팔십팔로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일단 여기를 지지받는다는 거는 일단은 알았고요. 일단 내일은 이제 또 여기보다 이제 무너져서 사천백팔십사 이하로 이제 시작을 해서 여기 밑에 지지선 여기까지 이제 뚫리게 된다면, 내일 한 사천백이십팔 한 이 정도 뚫리게 된다면 이제 여기 밑에 하방 갭이, 하방 갭이 이렇게 메꿀 갭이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내일 여기를 지지 삼아서 한 번 더 튀어오르지 않을까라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만약에 내일 밑에 여기 사천백팔십사 밑에서 이제 출발하게 된다면요, 이제는 사천백이십팔, 사천백이십팔에서 이제 지지를 한번 받을 예정이고요. 그게 이제 내일부터 한 일 퍼센트 정도 떨어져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내일 뭐 일 퍼센트가 떨어질지 아니면 여기 지지를 삼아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지, 어, 그 점에 대해서 한번 내일 나눠보도록 하고요. 일단 만약에 제가 이렇게 그려드린 대로 여기서 영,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일단 첫 번째 상승 파동을 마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비씨 correction으로 이제 밑으로 떨어질지 아니면은 제가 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에이비씨 이렇게 correction을 해서 여기서부터 또 일, 이, 삼, 사, 오로 다시 갈지, 그 점에 대해서는 이제 내일, 내일 모레 한번 또 주가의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 알-, 알려드렸다시피 지금 여기 선이 굉장히 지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가 all time high잖아요. 그래서 all time high이기 때문에 여기를 두드리는 것이 굉장히 지금 조심할 겁니다. 그래서 조심조심 이제 다가갈 텐데, 여기서 한번 이제 튕겨 나올 거예요. 한번 이렇게 튕겨 나오겠지만 이제 그래서 제가 여기 그려드린 사천백팔십사 선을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서 이제 all-time high 한 사천, 제가 예상하는 거는 한 사천삼백십오, 사천삼백십오 정도 예상을 하는데 제가 그래서 여기 그려드릴게요. 사천, 사천삼백십오, 사천삼백십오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천삼백십오까지 갈 때까지 저는 아무것도 안 할 예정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뭐 이티에프를 산다든지 아니면은 뭐 두 배 가는 걸 산다든지 이런 지금 지수 플레이는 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일단 여기 상승장까지 가는지 한번 두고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일단 고무적인 거는 여기 제가 그려드린 사천백팔십사 위에서 일단은 종가를 했다는 점, 그 다음에 여기 엠에이 아직 엠에이 이십, 엠에이 오십, 그 다음에 엠에이 백오십은 요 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앤피는 뭐 아직까지 뭐 하락을 한다 뭐 이런 추세는 아니고요. 제 생각에는 어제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이제 조금 떨어진 모습, 그런 모습 보여줬고요. 내일은 뭐 이변이 없는 한 일단은 상승 추이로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저번에 all time high 있던 사천이백삼십사 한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뚫고 올라간다면 당연히 여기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는 시간 문제로 보이고요. 일단은 여기를 뚫기는 굉장히 힘들겠지만 일단 내일 도전은 해보겠죠. 그래서 내일 만약에 도전을 만약에 한다면 한 일 퍼센트, 그래서 위래로 일 퍼센트, 아래로 일 퍼센트 이렇게 지금 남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될지 한번 두고 보도록 할게요. 여기 선 위에서 일단 끝났기 때문에 일단 저는 상승 추이를 보고요. 만약에 내일 떨어진다고 하면 첫 번째 지지선 사천백육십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지선 사천백이십팔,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천백이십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갭 필을 하려면 한 사천백이십, 사천백십팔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엠에이 오십 선도 있고, 제가 그려드린 여기 추세선 여기도 있고, 지지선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요 밑에도 있기 때문에 지금 내려가기에는 굉장히 지금 거쳐야 될 산들이 많아요. 여기 지지도 있고, 여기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갭, 넷, 다섯, 여섯 개나 있기 때문에 당장 조정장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유월 중순쯤에 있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제가 하루하루 뭔가 말을 바꾸는 것 같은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 하루하루 어떻게 될지 지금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overall picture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지, 제가 뭐 신도 아니고 내일 오른다, 내일 떨어진다, 이거는 정말 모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하루하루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나스닥 백입니다. 나스닥 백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그려드린 추세선 어, 거의 이제 도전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결국에는 이렇게 밀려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밀려 내려오면서 이제 만 삼천육백오십칠, 이거 나스닥 백이기 때문에 만 삼천육백오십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아직까지는 네, 여기 엠에이 이십 선, 그다음에 엠에이 오십 선, 엠에이 백오십 선 전부 다 이제 위에 어제 강하게 올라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굉장히 갭이 많고요. 일단 내일은 여기 위에 제가 그려드린 추세선 거기를 한 번 더 도전을 해야겠죠. 그래서 도전을 하려면 내일 한 또 일 퍼센트, 그래서 에스앤피랑 나스닥 내일 한 일 퍼센트 정도 올라줘야 이제 상승 추이에 이제 들어가고요. 아니면 이제 여기 밑에 지지선이 또 엠에이 오십이랑 엠에이 이십선 여기 딱 만나는 부분 한 일 점 일오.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앤피나 나스닥이나 위로 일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경우에는 이제 완전 상승 추이에 들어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내일 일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떨어졌다 하면 이제 또 결국에는 뭐 횡보장인지 아니면은 유월까지 이렇게 쭉 떨어질지 그 점에 대해서는 또 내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거의 뭐 시작한 대로 끝났기 때문에 네, 지금 거의 뭐 오늘 이동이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내, 내일 일 퍼센트가 떨어질지 일 퍼센트가 오르면서 여기 추세선을 박차고 일어날지 그 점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지는 내일입니다. 자, 그리고 러셀 이천 한번 보시면요. 러셀 이천은 제가 알려드렸다시피 이렇게 지금 이런 채널에 갇혀서 위아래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엠에이 이십선, 엠에이 오십선 밑에 이제 이렇게 내려오면서 아, 조금 더 돈이 빠지려나 라는 생각이 지금 듭니다. 그래서 엠에이 이십선보다 지금 훨씬 더 이제 밑에 오늘 많이 빠지면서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진 그런 모습 보여줬고요. 일단 이렇게 된다면 러셀 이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잠시 하락을 한 여기까지 이천백오십구까지 정도는 하락을 뭐 내일 당장은 아니지만 일단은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여기로 돈이 들어온다면 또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또 지그재그 패턴을 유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러셀 이천에 들어있는, 어, 좀 성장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조금 더 patient하게 좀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당장 뭐 여기에 돈이 들어온다 뭐 이런 생각은 안 하고 있고요. 정말 재미없는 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이런 장에서는 무언가를 하려 하지 마세요. 무언가를 하려면요, 이게 지금, 지금 당장 들어오진 않겠지만 언제 이게 도, 또 돈이 들어올지, 언제 돈의 이동이 또 성장주로 들어올지 그거는 정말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뭐 당장 내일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일단 주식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오 년, 십 년 이렇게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넣어놓으신 것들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하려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게 자꾸 뭘 하려고 하면은 여기서도 기회를 놓치고 여기서도 고점에서 물리기 때문에 진짜 이런 장에서는 만약에 주린이 분들이라면은 내 차트를 보면서 이렇게 할 능력이 아직까지 안 된다 하면은 이런 장에서는 그냥 캐시를 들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이런 장에서는 돈을 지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괜히 여기서 물리고 여기서 기회를 잃지 마시고요. 그냥 이런 장에서는 그냥 관망하시면서 앞으로의 그냥 주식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그 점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